반갑습니다. 퇴근하고서는 저녁 10시 반인가? 네, 늦은 시간에 매장에 온 남자입니다. 저희 막내 직원이 나와가지고 한번 뱀들 관리한다고 야근을 하고 있었는데 시킨 건 아니잖아 내가. <laughs> 아, 표정이 그래. <laughs> 근데 저희 직원이 갑자기 전화 와서 빨리 뛰쳐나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장으로 나가왔고요. 여기는 이제 옆에 있는 매장이에요. 제가 창고로 쓰고 있는 매장인데 해수호도 하나 두고 있습니다. 여기요. 최근에 저희 매니저가 물을 갈아가지고 깔끔해졌어요. 제가 시장에서 전복 사온 거 넣었다가 물이 작살이 나가지고 한 번만 더 그런 행동하면 어항을 부셔버린다고 하더라고요. 아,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어서 여기로 다 빠르게 뛰어왔습니다. 바로 아, 근데 밑에 물 받아 됐다? 여기 매장에 뱀들 좀 있는데 이 중 상당수는 사실 기증받은 아이들이 좀 많아요. 사람들이 이제 키우다가 이제 힘들어지면 준 아이들 때문에 옆매장에다 렉사들을 두고 저기서 키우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 여기서 좀 좋은 소식이 있거든요. 아, 어떤 거 먼저 볼까? 이 palmetto corn snake라고 있어요. 일반적인 콘 스네이크라고 하면은 콘 스네이크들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여기서 콘 스네이크 중 가장 가격대가 높은 게 palmetto라는 아이들이 있는데 색깔이 너무 이뻐요. 그래서 이제 분양가도 많이 높은 편이고 베이비 한 마리가 100만원 정도 했었지. 근데 제가 이제 한 쌍을 키우고 있었고 이 아이들을 뭐 밥도 주면서 키우다가 최근에 mating도 좀 붙이고 했었었는데, 자, 여기 있지.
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와, 얘가 아멜 팔메토입니다. 수컷은 좀 bug eye가 있네.
네.
암컷은?
완벽해.
와, 팔메토 알이다. 아, 아니 이걸 어떻게 성공을 했지 우리가?
네.
<laughs> 근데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지금 뭐 그렇게 막 사이즈가 엄청 큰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막 큰 아이들이 아니어가지고 산란량이 많지도 않고, 그리고 제가 보기엔 첫 번째 내지 두 번째 산란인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알이 유정란이 한 다 합치면 8개 정도 되는 것 같다? 그치? 한번 알 한번 꺼내볼까? 일단 알을 제 본점으로 다 옮겨야 되기 때문에 여기로 다 옮겨 놓을 거고요. 여기서 이제 알들을 세팅을 하고 이제 가져갈 건데, 자, 몇 개나 나왔으려나? 아, 암컷이 가죽만 나왔다.
잠시만요.
오, 건강한 알, 건강한 알. 약간 붉은 귀거북이 알처럼 생겼잖아. 아, 기억난다. 작년이랑 재작년에 그 생물도감님이 붉은 귀거북이 알 캐러 가자고 해가지고 갔다가 더위 먹어서 죽을 뻔했거든. 복사열이 뭐 50도씩 올라가 있는데 거기서 붉은 귀거북이 알을 캐지.
얘가 더 큰데요?
그래서 점점 날이 갈수록 커지네. 그래도 10개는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유정란은
얘는
반슬러그 느낌. 근데 알이 딱 여기 3개 정도의 모양이 제일 베스트고, 저 위에 알들은 거의 100% 무정란이나 slug라고 해가지고 상태가 안 좋은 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알들을 저렇게 안 좋은 알이랑 일반적인 알이랑 같이 붙여놓으면은 안 좋은 알이 썩으면서 그 안에 막 초파리가 발생을 하면서 멀쩡한 알까지 상해버립니다. 그래서 알들은 상태가 좋은 알과 나쁜 알은 분리시켜 놓은 게 좋아요. 수컷은 위에다가 지금 치워놓자. 근데 내가 된 것 같다 했잖아, 내가 너한테.
아, 얘네가 수컷이 시도는 많이 했어요.
근데 암컷이 좀 묘했어?
근데 그 안착된 거를 한 번도 못 봐가지고.
아, 파이널 퓨전?
네.
그걸 한 번도 못 봐서.
요, 야, 이게 상 모양 예쁘다 그거는.
알이 이뻐요. 근데 이거 통이 모자랄 것 같은데?
아, 알 붙여놔. 어차피 거기 가져가지고 다시 세팅할 건데.
그럴까요?
저쪽에도 알이 더 있는 건가 아닌 없는 건가?
근데 이것도 잘하면 두면은 부풀어 오르는 경우가 있어서.
응. 그치. 그래서 버릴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저거 한 개는 확실히 무정란 같이 생기겠다.
예. 그러게 반만 하네요.
일단 넣어놔. 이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가가지고 떼놔야지. 알을 낳고 나서 바로 확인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이제 며칠 지나고선 떼려고 하면 알이 붙어가지고 찢어져요. 그래서 처음에 잘 떼줘야 돼요. 자, 이거 떼는 건 보여드려볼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톡톡톡톡톡톡. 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정도는 이제 멀쩡하구나.
여기까지.
그러니까. 야, 우리 아멜콘 또 고생 많이 많았는데 더 있, 아, 설마 더 있을 리가.
잠시만요.
똥일걸?
아니에요.
오, 야, 대빵알인데.
와, 얘 제일 커요.
형 유주 씻기고 나서 이제 자려고 하고 있었거든.
<laughs>
너가 전화가 오길래. 너희들은 항상 나한테 새벽에 전화를 하더라고.
이게 어떻게 타이밍이 이래서.
그래서 난 오늘도 그냥 뭐 이상한 전화인 보다 싶거든. 민철이는 꼭 던파할 때 나한테 전화하더라.
없는 것 같아요. 네.
야, 야, 만족합니다, 만족합니다. 이 정도면은 뭐 아메리칸 팔메토 제 매장에서 첫 산란 치고서는 이 정도면 뭐 상당하게 선방을 했네요. 자, 우리 아멜파 한번 상태 좀 체크해볼까? 걔가 그 살이 쪘어.
근데 이런 애들이 더 나올 수도 있어서.
그치. 뱀들은 이제 알을 한 번에 다 못 뽑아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 이제 또 나눠서 또 산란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럴 때는 넣어놓고 그냥 며칠 뒤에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해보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저희 진또배기는 따로 따로 있잖아. 제가 벌써 한 오랫동안 키운 블루뷰티 렛인데 이 친구는 이번에 첫 산란이잖아.
네.
사실 이전에도 이제 알을 이제 산란이 가능했었는데 저희가 그냥 키웠거든요. 이 친구는 번식을 안 하고 야생에서는 애들이 성장하다 보면 바로 이제 번식기가 되면 짝짓기를 하는데 이 친구는 그걸 건너뛰고 계속 키우다 보니까 일반적인 블루뷰티의 사이즈를 넘어서 지금 거의 한 마리의 청룡이 됐어요. <laughs> 한국 뷰티종 손가락 안에 들 거야.
크기랑, 예, 얘는 너무 커서
그치, 오지게 큰 걸로 손가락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지금 알을 낳았는데 아직 저희도 제대로 안 열어봤거든요. 자, 한번 열어볼게요.
얘는 좀 무서워요. 근데.
아, 나도 알아. 형제 더, 벌써부터 지금 쏠려고 지금. 그치, 블루뷰티는 당연히. 둘이 같이 지키는데. 아, 야, 이거 장갑 있니 혹시?
여기 하나 있어요.
자, 이거 한 마리를 일단 딴 데다 넣어놓자. 그치. 야.
잠깐만. 아이, 미안하다. 미안하다.
꺼내고 나면 애들이 얌전해져. 얘네들이 방구석 여포 스타일이어가지고 집구석 안에서는 이제 싸나운데 꺼내고 나면은 좀 순해지는 케이스거든요. 넣어, 빨리 넣어, 넣어, 넣어. 자, 와, 암거 뼈만 남았는데.
암수가 둘 다 달피인데?
그니까.
얘가 이쪽.
우와, 크기 봐. 우와.
진짜 건강한
무슨 거위알인데? 자, 저 암컷을 꺼내야 되는데 이 블루뷰티가 알을 이렇게 지키는 습성이 있어요. 산란을 받을 때 애들을 이렇게 좁은 데 넣은 이유 중 하나가 애들의 굴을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 습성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너무 넓은 사육장에서 이 환경이 안 맞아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산란을 하고 이 애들의 하나의 자기만의 영역인 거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좋은 점은 애들이 안정감을 느끼고서는 산란을 잘하지만은 단점이라면 꺼낼 때가 난리가 나거든요. 지 필드에서 꺼내려고 하니까 이 필드 버프를 받아가지고 뭐 내가 꺼내? 무서워?
전 무서운 것보다 알이 상할까봐.
아,
그래. 괜찮아, 괜찮아. 통째로 좀 끌어낼게요, 그냥.
그래. 아, 크기 봐봐. 아, 암컷은 크기가 좀 작았구나, 수컷에 비해서.
수컷이 더 커요.
수컷이 너무 컸다. 내가 암수를 헷갈렸어. 와, 근데 알 크기 봐봐.
아, 너무 이쁘다.
우와, 상태가 너무 좋은데? 1, 2, 3, 4, 5, 6, 7, 8학년이야. 진짜 많다. 아, 진짜 적다. 예상보다 훨씬 적은데? 이렇게 되면 좀 힘들 수도 있겠는데. 이거 얘 블루뷰티 알 나오면 연락 달라는 샵 사장님들이 사실 좀 많았거든요. <laughs> 근데 산란량이 생각보다 많이 적어가지고 다른 뷰티는 올해는 이제 실패할 것 같고 이 친구만 이제 올해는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사실 이 아이를 저만 이제 키우는 게 아니라 옆에 있는 저희 직원과도 좀 나눠야 돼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는 따로 이제 업체에다가 이제 분양 보내기 좀 힘들 것 같고, 제가 대신에 다른 부분으로다가 업체 사장님들 좀 도와드릴게요. 와, 크기 봐. 근데 너무 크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뱀 껍데기 한번 얼마나 긴지 한번 보여드려보자. 이게 한 개야?
네, 하나요.
<laughs> 진짜 길어. 와, 이게 우리 불비 껍데기야? 이 정도면 이제 가늠 되시나요? 우리 수컷의 크기가? <laughs> 얘는 가져가자. 암컷 껍데기는 어디 갔지? 끝과 끝. 그래서 땅에 딱 붙여봐. 그 시작점을. 많이 차이가 나는구나. 자, 여기. 이것들은 따로 모아놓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다가 사실 여기 있는 뱀들이 다 mating에 들어가서 이제 산란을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직 나올 친구들이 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말고도 이제 그 매장 본점에서도 그리고 이 친구도 따로 하고 있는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꾸준히 뱀들 알은 그렇게 엄청 많이는 아니긴 한데 계속 나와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기증해주신 아이들은 여기서 이제 뭐 근황을 보셔도 되고요. 아무튼 이 아이는 저희 매장에서는 왠지 뭔가 그 느낌이 쎄해가지고 저희 직원이 집으로 데려가서 거기서 부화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한 2달 정도 걸리지?
더 걸릴 수도 있어요.
그치, 2달 반, 2달.
거의 3달 걸려서.
안정적으로 부화시키자. 아무튼 자, 오늘 고생했다 현수야. 그동안 노력이 많았어.
저희 담당자가 이 뱀 번식한다고 저한테 많이 이제 요청을 했었어요. 어디서 뭐 그 뭐냐 글 같은 거 보면은 저한테 돈 이체하라고 한 다음에 지가 뱀 데려오고 이랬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결과물로서 받아들이게 됐네요. 이 친구도 나중에는 자기 사업을 하면서 뱀 번식을 해서 이제 유명한 뱀 breeder가 되고 싶다고 했었었는데 앞으로 잘 일취월장하길 바란다.
네.
지각하지 좀 말고.
예.
감사합니다. 평바.